대추 한 알, 장석주. 대추가 저절로 붉어질 리는 없다. 저 안에 태풍 몇 개, 저 안에 천둥 몇 개, 저 안에 번개 몇 개가 들어서서 붉게 익히는 것일 게다. 저게 저 혼자 둥그러질 리는 없다. 저 안에 무서리 내린 몇 밤, 저 안에 땡볕 한 달, 저 안에 초승달 몇 날이 들어서서 둥글게 만드는 것일 게다. 대추나무야, 너는 세상과 통하였구나. 여러분도 대추처럼 인내와 노력으로 이루어낸 것이 있나요? 무엇인가요? 모든 건 그냥 이루어진 것은 없을 것입니다. 그런데 우리는 그걸 잊어버리고 결과만 바라봅니다. 인내하며 노력한 나를 칭찬해 주세요. 책 속의 질문입니다. 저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책이 나오는 것입니다. 책 속에는 수많은 독서, 고민, 경험이 들어간 것 같아요. 저의 이런 고민을 공감하는 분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.